이번 시간에는 천년왕국 위치 논쟁 세 번째 비교 논쟁인 성경적 근거에 관한 논쟁입니다. 천년왕국 위치 논쟁의 핵심은 결국 사단이 언제 무저갱에 갇혔는가입니다. 만일 무천년설이 주장하는 것처럼 십자가 사건 때 사단이 무저갱에 갇혔다면 여기에는 성경적 근거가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이에 관하여 무천년설이 제시하는 성경적 근거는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천년설이 제시하는 성경적 근거는 다음과 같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일 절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니라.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구 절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강탈하겠느냐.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누가복음 십 장 십팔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무천년설은 이 말씀을 근거로 사단이 무저갱에 갇힌 시점이 십자가 사건 때라고 주장합니다. 그렇다면 무천년설이 제기한 성경 구절이 과연 사단이 십자가 사건 때 무저갱에 갇혔다는 근거가 될 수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무천년설이 제시한 첫 번째 성경 근거로는 요한복음 십육 장 십일 절을 들 수 있습니다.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라. 예수님께서 아직 십자가에서 죽으시기도 전에 이미 사단이 심판을 받았다고 예언적 완료형으로 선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논쟁의 핵심은 사단이 심판받은 시점이 언제인가입니다. 즉 십자가 때인가 아니면 재림 때인가입니다. 전천년설은 재림 때라고 해석합니다. 즉 예언적 완료형으로 재림 때에 성취될 사단의 최종 심판을 미리 보고 와서 선포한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반면 무천년설 입장은 십자가 사건 때로 해석합니다. 즉 예언적 완료형으로 십자가 사건 이후 성령이 오시면 사단이 십자가 사건 때 사단이 이미 무저갱에 갇혀 심판을 받았다는 사실을 깨닫게 한다는 의미라고 주장합니다. 예언적 완료형에 관한 두 학설의 견해가 다른데 무천년설 주장에 관한 첫 번째 반론으로 이 말씀은 성령이 오심으로 사단의 심판이 시작되었음을 표현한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에서 팔 절을 보면 내가 떠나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는 성령을 말합니다. 따라서 팔 절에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심판하시리라고 말씀하시고 십일 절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사단이 무저갱에 갇힌 사건과 무관한 성령의 보내심과 관련된 말씀임을 알 수 있습니다. 결국 성령이 오심으로 사단이 심판이 시작되었고 결과적으로 사단은 심판받아 영원한 불못에 던져질 것을 미리 보고 선포한 내용이 됩니다. 그리고 성령은 언제 오십니까? 십자가 사건 때가 아닌 오순절 때 임하였습니다. 두 번째 반론으로 로마서 십육 장 이십 절 말씀과 배치됩니다. 무천년설은 에이디 삼십 년경 십자가 사건 때 사단이 무저갱에 갇혔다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그 근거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는 말씀을 제시합니다. 반면 로마서는 에이디 오십삼 년경에 쓰여졌습니다. 그런데 로마서 십육 장 이십 절을 보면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은 아직 사단이 심판당하지 않은 상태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십자가 사건을 통해 하나님께서 사단을 심판하기로 결정한 날이며 이때부터 성령을 통해 심판을 시작하신 것입니다. 따라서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 절 말씀을 사단이 십자가 사건 때 무저갱에 갇혔다는 근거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무천년설이 제시한 두 번째 성경 근거로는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구 절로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강탈하겠느냐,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는 말씀입니다. 이 구절의 핵심 쟁점은 결박에 관한 해석 차이입니다. 먼저 이 구절에 관한 전천년설의 견해는 하나님께서 성령을 보내주심으로 그 성령의 권능을 사용하여 사단의 능력을 제어하는 것을 곧 결박이라고 주장합니다. 반면 무천년설의 견해는 십자가 사건 때 사단이 무저갱에 갇힌 사건을 곧 결박이라고 주장합니다. 무천년설을 지지하는 호크마 주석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구 절 강한 자의 결박을 기술한 마태의 어휘를 사도 요한은 계시록 이십 장 일 절에서도 결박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이 두 단어는 모두 동일한 어근을 가지고 있다. 따라서 예수께서는 사단의 시험을 이기시고 승리의 개가를 올리셨고 이때 사단을 결박했다라고 해석합니다.
결박에 관한 무천년설 주장에 대한 첫 번째 반론은 바로 그 앞 구절인 이십팔 절에 있습니다. 이십팔 절 말씀을 보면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구 절은 이십팔 절에 대해 비유적으로 설명한 말씀입니다. 이를 명확히 하면 성령의 권능을 사용하여 먼저 귀신의 세력을 결박하면 그곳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 말씀도 사단이 무저갱에 갇힌 사건과 무관한 성령의 권능과 관련된 말씀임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반론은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을 종합하면 선교 전략을 제시한 말씀임을 알 수 있습니다. 즉, 복음이 전파되려면 먼저 성령의 권능으로 사단을 대적하여 그를 결박하는 것이 우선임을 비유적으로 설명한 말씀입니다. 사단을 결박하는 주체는 성령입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 성령을 보내주셨기에 오늘날까지 만국으로 복음이 전파되고 있는 것입니다. 무천년설이 제시한 세 번째 근거는 누가복음 십 장 십팔 절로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라는 말씀입니다. 이 구절의 핵심은 사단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진 시점에 대한 견해 차이로, 즉 십자가 사건 때인가 아니면 재림 때인가입니다. 전천년설의 견해는 번개같이 떨어졌다는 표현은 재림 때 땅으로 떨어지는 장면을 미리 보고 와서 선포한 말씀이라고 주장합니다. 즉 제자들의 선교 사역은 십자가 사건 이후부터 교회의 복음 사역으로 나타났는데 그 복음 사역의 최종 결과가 종말론적으로 사단이 땅으로 쫓겨나 멸망당할 것을 예수께서 미리 보고 와서 선포한 것으로 보는 견해입니다. 반면 보편적인 무천년설의 견해는 번개같이 떨어졌다는 표현은 사단이 십자가 사건 때 무저갱에 갇히는 것을 미리 보고 와서 선포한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무천년설의 입장을 지지하는 호크마 주석을 살펴보면 이는 문자적으로 해석하면 안 된다. 그것들은 오히려 그의 제자들이 행하고 있는 사역에 의해 사단의 왕국에 치명적인 일격을 받았다는 징후, 즉 사단의 일정한 결박 또는 그의 권세가 일정한 제한이 발생했다는 것을 의미한다. 따라서 사단이 이때 큰 타격을 입어서 모든 국가에 복음이 전파되는 것을 방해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한다 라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누가복음 십 장 십팔 절 말씀은 어떤 의미일까요?
이에 대한 해답은 다음 구절인 십구 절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는 말씀에 제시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은 곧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성취됩니다. 결국 이 말씀도 사단이 무저갱에 갇힌 사건과 무관한 성령의 권능과 관련된 말씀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때부터 사단은 만국으로 복음이 전파되는 것을 막을 수가 없고 성도에게 결정적인 해를 끼치지 못합니다. 따라서 이 말씀은 오순절 성령 강림과 함께 전 세계의 복음이 확장되어 마지막 재림 때 사단이 심판당하는 장면을 미리 보고 와서 선포한 말씀임을 알 수 있습니다. 결국 무천년설이 제시한 성경 구절을 모두 종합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사단이 십자가 사건 때 무저갱에 갇혔다는 근거가 아니라 오히려 성령의 권능과 관련된 말씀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요한계시록이 쓰여진 시기는 에이디 구십오 년으로 이때 처음 사단이 무저갱에 갇힌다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열두 사도들은 에이디 구십오 년 요한계시록 기록 이전에 모두 순교당하였기 때문에 무천년설이 제시한 성경적 근거들은 모두 성령의 권능으로 이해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결국 성도를 해치지 못하고 선교를 방해하지 못하며 만국으로 복음이 전파될 수 있었던 이유는 사단이 무저갱에 갇혔기 때문이 아니라 성령의 권능 때문임을 알 수 있습니다. 둘째, 무천년설이 제시한 성경적 근거는 사단이 십자가 사건 때 무저갱에 갇혔다는 근거가 아니라 사단의 종말론적 패배를 규정한 말씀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사람은 하나님과 교제하며 행복하게 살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고 선악과를 먹음으로 에덴에서 쫓겨나게 되었고 사단이 공중 권세를 잡아 더 이상 소망이 없는 사단의 종노릇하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구속해 주심으로 하나님의 나라로 갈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또한 이 땅에서도 죄를 이기고 사단의 공격으로부터 보호받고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도록 돕기 위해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그 결과 사단은 전 세계로 복음이 전파되는 것을 막을 수 없으며 결과적으로 사단은 최종 심판을 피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예를 들면 다윗이 기름 부음 받았을 때 사울왕은 끊임없이 다윗을 괴롭힐 수 있었지만 다윗을 죽일 수도 왕이 되는 것을 막을 수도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이 기름 부음 받은 것은 곧 왕이 되었음을 선포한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때부터 고난이 시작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십자가 사건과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교회가 세워졌지만 이때부터 사단 때문에 고난과 핍박이 시작됩니다. 그러나 최종 승리는 이미 결정되어 있습니다.
셋째, 무천년설이 제시한 성경 구절은 사단이 십자가 사건 때 무저갱에 갇혔다는 근거가 아니라 사단에 대한 심판의 시작을 알리는 말씀입니다. 결국 십자가 사건과 오순절 성령 사건은 사단에 대한 반격의 시작임을 알림과 동시에 최종적으로 사단의 패배를 선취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가 바로 앞에 섰을 때 바로의 패망은 결정되었고 다윗이 기름 부음 받았을 때 사울 왕의 패망은 결정되었지만 그렇다고 그들의 권력이 그때 즉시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십자가 사건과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으로 인해 종말론적으로 사단의 패배는 결정되었지만 이때 사단이 무저갱에 갇혀 치명상을 입은 것은 아닙니다. 결국 무천년설은 자신들이 설정한 결론을 유지하기 위해 성령의 권능적 사역의 결과를 사단이 무저갱에 갇혔다는 근거로 둔갑시킨 것입니다. 이러한 무천년설의 결과로 인해 성령의 권능을 강조하기보다는 행함과 윤리도덕을 강조합니다. 이는 결과적으로 성령의 권능을 통한 복음 전파 대신에 세상의 도덕적 사상과 연합하는 방식으로 복음의 확장성을 주장합니다. 이는 교회가 세속화되는 데 큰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두 번째로 무천년설은 신구약의 예언서를 해석할 때 재림 중심의 해석을 하기보다는 교회 중심적 해석을 합니다. 예를 들어 요한계시록은 재림과 밀접한 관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무천년설은 모든 것을 교회 중심으로 해석을 하기 때문에 결정적으로 재림에 대한 무관심과 재림의 이정표를 블랙아웃시킵니다. 세 번째로 무천년설은 신구약의 예언서를 해석할 때 이스라엘을 신약교회로 대체하여 해석합니다. 그러다 보니 신약 이후 이스라엘의 역할을 완전히 배제함으로써 신약교회와 이스라엘을 서로 연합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반목과 다툼의 역사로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천년왕국 위치 논쟁에서 사단 활동에 관한 논쟁, 또라는 접속사 논쟁, 성경적 근거에 관한 논쟁을 통해 두 학설 중 어떤 학설이 옳은지 살펴보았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교회 중심적 해석인 무천년설이 매력적으로 보였지만 오 년간의 비교 연구 끝에 전천년설의 입장을 지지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어떤 학설을 택할지 판단은 오직 여러분의 몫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요한계시록 심화 이 강 과거주의와 미래주의, 어떤 해석이 옳을까에 관하여 다루어 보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추천하기, 알림 꾹 눌러주는 센스 부탁합니다.